이거 이제 미샤에서 나오는 엠 퍼펙트 비비크림인데요. 이 미샤 엠 퍼펙트 비비크림이 지금까지 아까 제가 봤을 때 이십삼만 개 이상이 팔렸더라고요. 페이지에서 이십삼만 개 이상이 팔렸던데요. 요게에서 내가 미샤 엠 퍼펙트 비비크림을 판매를 한다라고 하면은요. 어, 판매를 한다라고 하면은 요 페이지에서만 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어떤 재고를 갖고 있다라면은 요 페이지를 가져가는 사람이 이제 바이박스를 가져갔다라고 하고요. 실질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다른 셀러는 이렇게 other seller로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other seller로. 이건 무엇이냐? 내가 동일한 상품을 판매할 경우에 이베이에서는 판매 페이지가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buy box를 차지한 사람이 에, 상위 노출이 됐을 때 훨씬 더 잘 팔 수밖에 없는 조건을 가져가게 된다라는 겁니다.